반갑습니다.
네.
피싱마트21 류동기입니다.
여전히 어색하네.
네, 아직까지 어색합니다.
<laughs> 저는 찍고 있고 피싱마트 사장님이 제가 채비 올린다고 했잖아요. 예, 직접 만드신 거라서 내가 직접 올려달라고 제가 요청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해주십시오.
네, 지금 필요한 거는 기성품, 보통 외줄 채비할 때 쓰는 겁니다. 20 바늘로 된 거, 지금 뭐 씨알이 작은 것도 있는데,
그렇죠. 예.
작은 거를 노리러 내만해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20 바늘을 쓰면 괜찮습니다. 뭐 줄 호수를 따지시는 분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굳이 뭐 얇은 줄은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성 요거 바늘 채비된 거, 그 다음에 슬리브. 근데 슬리브 집게인데, 슬리브 집게는 굳이 필요 없으셔도 되고 일반 이런 플라이어 가지고 그냥 강하게 꾹 눌러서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줄이 20호기 때문에 20호에 맞는 일자 슬리브가 내경이 0.8파이 정도 되는 제품하고 십자구슬 L 사이즈 보통 하면 20호 줄이 맞아집니다.
왜 근데 라지도 있고 M도 있고 S도 있지 않나요?
네네, 라지 사이즈가 20호 줄에 맞습니다.
네.
그러면 만드는 거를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차이점이 기존 나오는 쌍바늘 채비들이 보면 다 이렇게 짧습니다. 목줄 길이가 38cm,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뼘도 채 안 되고, 이것도 긴 게 35cm, 25cm입니다.
자, 네.
뭐 제가 지금 할 거는 전체 길이는 1m 50, 그리고 가지줄 길이는 1m, 그러니까 단차가 한 50cm 정도 되는 거죠. 그러면 길이가 1m 50 그리고 짧은 거는 1m 하려고. 그럼 이제 긴 거에
그렇게 어렵진 않죠?
네, 간단합니다.
네.
여기 슬리브를 하나 넣고 이제 구슬을 세로로 넣고, 네, 그리고 또 슬리브를 넣습니다.
아, 세로로.
그리고 슬리브 50cm 정도 되는 지점에,
네. 바늘에서부터?
아닙니다. 여기.
아, 윗줄에부터.
예.
네.
그러면 얘가 50cm 정도가 되고, 여기서 슬리브 한번 꾹 누르고 구슬
그 구슬 사이에는 공간이 좀 있어야 됩니까?
공간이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어차피 뭐 이게 길게 유동이 된다고 하더라도 뭐 당기는 거는 똑같기 때문에.
총 길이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게.
길이가
바늘하고의 길이가 얼마 정도 됩니까?
바늘에서 여기 10조 구슬까지가 1m고 여기가 이제 50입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네, 가지줄.
가지줄이 아까 전에 1m 잘랐는데 제가 생각을 잘못해서 1m 하면 너무 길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80cm 정도.
80cm.
그러면 단차가 20cm 되는데 가지줄 길이가 80이 되는 거죠.
네.
이제 여기를 할 때는 이제 여기에 꼽는데 먼저 슬리브 하나를 넣고,
네. 아, 슬리브를 넣고 또 꽂아서 찝어야 되네.
네, 슬리브를 넣고 여기 넣는데 여기에 또 슬리브를 넣어도 되지만 그러면 여기 길게 튀어나와서 보기가 싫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에 한 번 넣고 두 번 넣어서 그냥 당겨서 뭐 입으로 물고 하셔도 되고 플라이어로 잡고 당기면 구슬이 이렇게 뒤로 안 빠집니다.
어허. 안 나가겠네. 네.
그러니까 보기 싫은 또 이제 뒤에 자투리 줄은 잘라내시고, 그리고 아까 전에 슬리브를 올려서, 아니 딱 붙이면 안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네. 딱 붙여서 해야 됩니까?
이게 구슬을 쓰는 이유가 이게 도래 역할을 합니다.
아,
이게 돌아도 안 꼬이기 때문에 딱 붙이면 안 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조금 뭐 한 5mm 정도 두고 그냥 살짝 한번 눌러주시면 뭐 칼치 힘으로는 얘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단차가 아까 20cm 정도 되게 이렇게 길게, 이렇게 되면 장점이 이제 뭐 제 생각이지만 흔들었을 때 이렇게 크게 이렇게 놉니다.
보시죠. 네.
짧은 거는 붙어서 이렇게, 예, 그렇죠.
액션이 약간 자연스럽다 이거죠? 예.
이게 짧은 것들은 여기서 이렇게 될 건데 이게 같이 들면 얘는 이제 좀 더 많이 펄럭이겠지요.
예.
그리고 지금은 또 뭐 아주 군집되어서 많은 개체가 있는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하시면 간단하게 됩니다.
그렇죠. 끝물에는 많이 없죠. 아,
요것도 이제 또 보관을 하실 때는 이 바늘에서 뭐 그냥 이렇게 살짝 말아서
네. 아, 너무 말아가지고.
안 꼬일 정도로 말아서 이 뭐 지퍼백 조그만 거 여기에다가 넣어서 출조를 가시면 간단하게 빼서 쓰실 수 있습니다.
예. 많이 뺐으면은 좀 꼬여 있지 않나요?
뭐 조금 꼬여 있는데 뭐 가서 당기시거나 낚시 조금만 뭐 봉돌 내려서 올리면 다 일자로 풀어집니다.
네. 아, 근데 이걸 보다가 잘 모르겠으면 뭡니까? 피싱마트에 전화하면 알려줍니까?
아, 예, 간단하게 간단합니다.
<laughs> 알려준대. 아, 알려준대.
사이즈, 네, 뭐 이런 것들.
여러분 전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아무튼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써봤는데 잘 꼬이지도 않고 쌍 두 마리씩 잡는데 용이하더라고요. 예, 짧을 때에는 두 마리 잡는 게 아무래도 좀 힘들죠. 예, 그런데 직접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아무튼 사장님 오늘 고맙습니다. 마지막 멘트 인사해 주십시오.
예, 뭐 즐거운 낚시, 재밌는 낚시 하시고요. 뭐 추운데 뭐 감기 조심하시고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예, 전화번호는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예, 있으니까. <laughs> 맞아요. 그 있습니다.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